자, 8강 할게요. 8강.
8강
얘들아, 이거는 도표는 문제 어떻게 나올까? 위에 도표 그대로 나오고, 그치? 숫자나 좀 문장 바꿔서 나온다. 아마 하나 나올 것 같아, 하나. 아, 이거 참. 자, 그럼 할게요. 아, 니네 reading power가 없으니까. 아이씨. 그냥 같이 하자, 그러면. 미리 좀 풀어 봐야 되는데. 자, 1번 보시면 제목 봐라. 11살짜리 호주인들이, 호주 아이들이 consult가 뭐야? consult. 그래. 조언을 구하다. 누구랑 조언을 구했을까? 만일 그들이 문제가 있었을 때. 자, 가로축 보시면 조언 구하는 대상이 있고요. 세로축은 비율이고, 얘들아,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색이나 선의 종류에 따라 뭐가 달라지냐. 그게 제일 중요해. 자, 색에 따라 뭐가 달라? 소연아, 색에 따라 뭐가 달라? 성별이 다르지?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위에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얘들, 다시 한번 얘기한다. 이거 쌤이랑 지금 해석 잘하면 문제 맞아. 그러니까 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도표는 지금 끝내자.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잘 들어. 자, 위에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호주 남자, 여자 아이들이야. 11살에 호주 남자, 여자 아이들이 누구랑 상담했는지 그들이 문제가 있었을 때를 보여줍니다. 그 다음 여기가 1번이죠? 엄마들이 most야. 가장 조언이 구해진 원천이었습니다. 만일 남자, 여자애들이 문제가 있다면. 맞습니까? 엄마 봐봐. 그러면 남자, 여자 전부 1등 맞죠? 그 다음 2번. 남자애들에게 아버지들은 second most야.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조언이 구해진 원천이었습니다. 맞아요? 남자 아빠 봐봐. 2등 맞습니까? 맞죠? 그 다음에 요건 외워두자. Followed by 하면은 이어서 뭐뭇이 오다 이렇게 외워도.
이어서 친구들이 옵니다. 그러면 친구가 몇 등이란 얘기야? 3등이란 얘기죠? 남자 친구 봐봐. 3등 맞지? 그 다음 파란색 밑줄 쳐. percentage. 비율인데 지난 시간에 했지. 비율하면 총 4가지가 있다. 나머지 3개 뭐니? rate, ratio, ratio. 그 다음 proportion, proportion. 바뀔 수 있다. 자, 여자들의 비율이야. 선생님과 상담했던 여학생들의 비율은 20%포인트 더 낮았습니다. 얼마니? 여학생 선생님 얼마야? 불러줘, 좀 불러줘. 어? 여는 얼마야?
40%.
40? 어. 야, 도표는 지금 끝내자니까. 이따 집에 가서 다시 봐야지. 하지 마. 할 거 많잖아. 자, 아빠와 상담했던 여학생들의 그것보다. 그것은 percentage. 자, 여학생 아빠 얼마죠?
60%.
그렇지. 어?
네?
뭐야?
아, 60.
어. 그러면 맞죠? 그 다음 남학생들의 비율이야. 관계대명사절. 선생님들과 상담했던 남학생들의 비율 얼마니?
44%.
더 높았습니다. 선생님과 상담했던 여학생들의 비율보다 얼마야? 40이지. 뒤에 나오네. 4%포인트쯤 더 높았습니다. 맞네요. 마지막, 더 많은 여학생들이 친구에게로 갔습니다. 여학생 친구 얼마야?
68%.
Brother나 sister보다 얼마야? 여학생 brother sister.
33.
그럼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갈게요. 자, 제목 보시면 매체 종류에 따른 광고 수입이야. revenue, 수입이야. 가로축은 연도, 세로축은 수입이고요. 얘들아, 선의 종류에 따라 뭐가 바뀌어? 매체 종류가 바뀌죠? 자, 들어간다. 위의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광고 수입의 trends, 경향을 매체별에 의한 2005년부터 2013년이야. 자, 들어간다. 2005년부터 2007년 사이에서 광고 수입의 양은 뒤에서 꾸며줘.
신문에 의해서 벌어진 광고 수입의 양은 largest, 가장 컸습니다. 다섯 개의 매체 타입 중에서. 자, 2005, 2007 점 찍으면 신문이 1등 맞아? 맞죠? 확인했지? 그 다음 2번. 그러나 신문 광고 수입은 계속해서 떨어졌대. 2005년 이후로. 맞습니까? 2005년 이후로 신문 쭉 떨어지죠? 그리고 ranked the second. 2위로 매겨졌습니다. 2013년도에 from the bottom, 꼴찌에서 2등이다. 자, 2013년도 신문 꼴찌에서 2등 맞습니까? 맞죠? 그 다음 라디오의 광고 수입 다음으로. 무슨 말이야? 라디오 광고 수입이 꼴등이다 그 말이야. 맞죠? 맞지? 확인해 빨리. 2005년 이후로 인터넷 광고 수입은 noticeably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맞아요? 빨리 확인해. 그리고 2013년도에 그것은 밑줄 surpass 뭐야? surpass 초과하다, 뛰어넘다. 이전에 leading 1등이었던 광고 수입 원천인 방송 TV를 뛰어넘었습니다. 자, 2013년도 봐봐. 그 전에는 1등이 누구였니? TV였지. 근데 2013년에 인터넷이 따라잡은 거 맞아? 그 다음 케이블 TV의 광고 수입은 steadily 꾸준하게 증가했어. 2005년 이후에. 맞아? 확인했지? 그리고 여기 잘 봐. 아, 밑줄 쳐. Less than twice that. 라디오의 그것의 2배 이하였습니다. 2009년도에. 얘들아, 2009년도에 케이블 TV랑 라디오랑 비교해봐. 그러면 케이블이 라디오 2배 이하 맞습니까? 확인 좀 해. 맞아? 맞지? 그 다음 2009년도와 2013년도 사이에 다른 4개의 매체 타입과는 달리 라디오 광고 수입은 little 거의 변하지 않았어. 자, 2009에서 2013 라디오 봐봐. 거의 직선 맞죠? 약 150억 달러로 머물면서 라디오 보세요. 계속 15 정도 맞죠? 그 다음 아, 니네가 문제 풀고 하고 해주면 좀 덜 지루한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Reading Power 안 갖고 왔으니까 뭐. 그냥 들어. 자, 그 다음에 제목 보시면 trade가 뭐야? 기술이야, 기술. 기술에 의한 교육 수준입니다. 세로축 뭐니? 기술의 종류고요. 자, 가로축은 비율이고 얘들아, 색깔에 따라 뭐가 달라? 밑에 봐봐. 등록된 apprenticeship, apprenticeship 하면은 견습생이야. 견습생. 그 정규직 전에 그 수료하는 사람 있지. 등록된 견습생 자격증이고요. 그 다음 다른 기술 자격증, 고등학교 이하, 고졸 이하, 그 다음 대졸 이하. 교육 수준이죠. 자, 들어간다. 위의 그래프는 다른 교육 수준을 보여줍니다. 왜? 기술 직업에 따른 2006년 캐나다야. 자, 1번. 전기 기사가 highest야. 가장 높은 등록된 견습생 자격증을 가졌습니다. 얘들아, 파란색 봐. 파란색이 뭐냐? 아, 미안. 색맹인가 봐. 초록색이구나. 자, 초록색 보시면 전기 기사가 1등 맞습니까? 37, highest. 맞죠? 그 다음, 가장 높은 자격증 비율. 얘들아, 이거는 무슨 색이야? 자격증이 두 개 아니야. 요거랑 요거 더한 거야. 맞아요? 가장 높은 자격증 비율은 가져졌습니다. 미용사와 이발사에 의해서. 까지 맞아? 얘들아, 초록색이랑 빨간색 더한 게 미용사, 이발사가 1등 맞습니까? 이렇게 더해봐. 이렇게 더하면 가장 큰 게 더해봐. 미용사, 이발사 맞지? 맞죠? 그 다음에 야, 여기 문법 중요해. with 밑줄, 목적어 요까지 괄호치고. 아, 목적어 엄청 길다. ing 밑줄 뭐야? with 분사구문이야. 해석. 얘가 도달한 채로. 자, 목적어 봐. 그것들의 combine 밑줄. 이거 도표 문제 많이 나와. 합쳐지냐? 합쳐진 비율입니다. 뭐와 뭐 합친 거죠? 견습생 자격증과 다른 기술 자격증을 합친 비율이 68%에 도달하면서. 얘들아, 요 두 개 더해봐. 28 더하기 40, 68 맞죠? 어.
합쳐진 비율 또 나오네. 견습생 자격증과 다른 기술 자격증의 합쳐진 비율 누구의? 전기기사의. 얼마니? 전기기사 앞에 거 두 개 더 해봐. 얘 집중 안 하고 있지 지금. 전기기사 이렇게 두 개 더 해보라고. 37 더하기 17이 얼마야?
54.
그치? 5, 54. 54는 똑같았대. Plumber, 배관공의 그것과. 배관공 두 개 더해봐. 얼마야?
똑같아요.
똑같죠. 54. 일단 써라 그냥 여기. 니네 집중하기 위해서 여기 숫자 써라. 그 다음 미용사와 이발사가 smallest, 가장 작은 비율을 가졌습니다. 고졸 이하의 범주에서. 자, 확인하자. 얘들아, 여기 황토색. 황토색 봐봐. 미용사랑 이발사 10. 꼴등 맞죠? 마지막 요리사의 비율이다. 대졸을 가진 가장 높은 교육 수준으로서 대졸을 가진 요리사의 비율 얼마입니까? 대졸. 여원아, 불러줘. 너 지금 맹하고 있지? 불러줘. 요리사 대졸 얼마야? 어? 17? 어. 은 더 작았습니다. 목수의 대졸 비율 얼마야? 정신 안 차리지? 목수의 대졸 얼마냐고.
18.
너 욕했어? 18보다 더 작죠? 듣고 있는 거지? 아씨, 나만 계속 하니까 이상하잖아. 도표 하나 나와, 하나. 뭘 어떻게 나와? 여기 숫자랑 문장 좀 바뀌어서 나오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얘들아, 이것만 해석하면 맞아. 자, 볼게요. 이거 몇 번이냐?
2번.
여기 몇 개 남았냐?
5개 남았어요.
어?
2, 3, 4.
세 개 남았지? 다 끝났네. 얘들아, 세 개만 집중. 자, 소비자 expenditure 뭐야? 지출액이야. 소비자 지출액, 캠핑 비용과 캠핑 장비 비용이다. 가로축은 지역이고 세로축은 비용이고요. 그래프의 색에 따라 뭐가 바뀌어? 캠핑 비용이냐 장비 비용이냐 들어간다. 위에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전체 소비자 지출액을 캠핑 비용과 캠핑 장비에 대해서 6개의 펜실베니아 카운티에서 2014년이야.
그 다음 1번 랭캐스터 카운티 인구는 썼습니다. Largest, 가장 큰 양의 돈을 어디 썼어? 캠핑 비용과 장비 둘 다 썼대. 얘들아, 랭캐스터 봐봐. 둘 다 1등 맞네요. 자, 요 카운티는 두 번째로 가장 큰 양을 썼습니다. 캠핑 비용. 얘들아, 요게 캠핑 비용 봐봐. 2등 맞아? 맞죠? 그 다음 followed by, 이어서 벌크 카운티가 온다. 자, 벌크 카운티가 캠프 비용에서 3등 맞습니까? 그쵸? 벌크가 어디냐? 여기서 캠핑 비용 파란색 봐. 3등 맞죠? 그 다음 프랭클린 카운티는 smallest야. 꼴등이었어. 캠핑 비용에서. 그리고 캠핑 장비에서 respectively가 뭐야? 각각. 얘들아, 둘 다 꼴등 맞아? 프랭클린 둘 다 꼴등 맞죠? 그 다음 6개의 카운티 중에서 3개가 200만 달러 이상을 썼어. 장비에서. 자, 장비에서 200 넘어가는 거 불러봐. 어디 어디야? 그렇죠. 200 넘어가는 거가 벌크랑 랭캐스터랑 요기랑 세 개 맞죠? 그 다음 마지막 컴버랜드는 더 많이 썼어. 캠핑 비용에서 더핀보다. 자, 컴버랜드랑 더핀이랑 캠핑 비용 비교해봐. 컴버랜드가 많죠? 그러나 이거 밑줄 쳐. As for. 왜요? As for 하면요. about이야. 뭐뭐에 관해서라면, 캠핑 장비에 관해서라면 그들 컴버랜드가 거의 똑같은 양을 썼습니다. 그것과 더핀과. 얘들아, 컴버랜드랑 더핀이랑 캠핑 장비 비용 봐봐. 비슷하지? 장비 보면. 에이, 두 개 하고 끝내자.
오늘 가요, 그러면?
시험 보고 가. 두 개 하고. 니네 바쁘잖아. 오늘 시험도 별게 없어. 자, 그 다음. 세계 석유 생산과 소비 2015년. 아, 그리고 오늘부터 아까 얘기했지. 리딩 파워 문제부터 비롯해서 오늘부터 문제 대량 방출이다. 다 풀어와야 돼. 알겠어? 이제 처음부터 다시야. 자, 세계 석유 생산과 소비야 2015년. 위에 게 생산, 밑에 게 소비. 그래프의 색에 따라 지역이 바뀌네요. 간다. 위에 그래프는 비율을 보여줍니다. 세계 오일 생산과 소비에서 2015년이야. 자, 1번. 중동은 생산이다. 가장 큰 비율의 오일을